만두집에 만두 사러 갔더니 회회인 아비 내 손목을 쥐더이다. 이 소문이 이 가게 밖에 나고들면 조그마한 새끼 광대 네 마리라 하리라. 다로로고 디러 그 잠자리에 나도 자러 가리라. 다로로고 디러 그 잔대같이 답답한 곳이 없다. 요새 말로 하면 만두집에 만두 사러 갔더니 회회아비가 내 손목을 잡더라. 이 소문이 가게 밖으로 나가게 되면 조그마한 광대 새끼가 내 얘기라고 할 거다. 아이고 저런, 그 잠자리에 나도 자러 갈 테다. 아이고 저런. 헌데 그처럼 난잡한 곳이 없더라 입니다. 고려가요 쌍화점 일 절입니다. 불륜의 내용 때문에 조선시대에 와서 남녀 상렬지사로 비판받은 노래입니다. 여기서 손목 잡은 이를 회회인으로 부른 대목이 나옵니다. 회회인은 위구르를 가리키는 말로 중앙아시아 타림분지를 중심으로 거주하는 이슬람교를 믿는 튀르크 계통의 민족인데 흔히 동양에서 말하는 흉노, 돌궐, 위구르가 모두 터키와 연관된 이름들입니다. 헌데 고구려가 돌궐 제국 왕의 장례식에 조문사절을 보냈다는 비문이 남아있는가 하면 수나라와 싸울 때 돌궐의 손을 빌리기도 했고 신라와 고려에서는 앞의 노래와 같이 위구르인을 회회인으로 기록한 문헌도 있어 이들과 가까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후에 중앙아시아에서 서쪽으로 간 부족을 서돌궐이라 했고 동쪽으로 간 부족을 동돌궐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서돌궐의 후예가 천이백구십구 년 현재의 터키 지역에 오스만 튀르크 대제국을 세웠습니다. 이들은 천사백오십삼 년 컨스탄티노플을 함락해 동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후 지중해를 끼고 위로는 유럽 남부와 중동, 아래로는 북아프리카 지역 등 삼 대륙에 걸친 거대한 땅을 사백여 년간이나 지배했습니다. 컨스탄티노플은 지금의 이스탄불입니다. 그러다가 십팔 세기 이후 국력이 쇠퇴해지면서 여러 지역을 잃거나 독립해 나가는 등 오스만 튀르크 대제국이 와해되면서 오늘의 지역만 남게 되는 위기에 처했을 때 천구백이십삼 년 무스타파 케말이 이를 무너뜨리고 터키 공화국을 세웠습니다. 이 때문에 터키 사람들은 자신들의 나라 이름이 공화국 수립을 선포했을 때부터 써온 국호 튀르키예로 불리기를 좋아합니다. 튀르크의 주인 혹은 튀르크의 땅이란 뜻으로 그것은 터키의 뿌리가 튀르크족이기 때문입니다.
튀르크라는 단어가 갖는 의미에 대해서는 아직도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으로 터키인들은 국제사회가 자국을 영어식 발음인 터키로 부르는 것에 불만이 많습니다. 영어식 국명 터키가 칠면조와 스펠링이 같고 이는 실패작 혹은 패배자 또는 멍청이 등의 부정적 의미를 담고 있어서입니다. 더 나아가 종종 곤욕도 치렀습니다. 일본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대 퇴폐업소 터키 목욕탕이 유행했는데 이를 보고 놀란 한 터키인이 본국에 신고하면서 이 문제가 외교 문제로 비화되자 일본은 명칭을 비누를 쓴다는 의미의 소프트랜드로 바꾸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주한 터키 대사관은 한국 정부에 서한을 보내 터키에서 매음고를 한국관이라고 하면 좋겠느냐고 항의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가해 한국을 도운 터키에 대한 모독이라는 여론이 들끓자 터키탕에서 증기탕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최근 유엔이 국호를 터키에서 튀르키예로 변경해달라는 터키 정부의 요청을 승인했습니다. 지구촌에서 국호를 바꾼 사례는 이외에도 많습니다. 네덜란드는 한때 별명으로 불렸던 홀랜드가 마리화나나 성매매의 퇴폐적인 이미지 때문에 이를 폐기했으며 인도 남쪽의 섬나라 스리랑카는 식민지 시대에 사용됐다는 이유로 실론이라는 기존 국호를 버렸습니다. 소련 영토였던 러시아식 표기의 그루지아는 영어식 국호 조지아로 바꾸는 등 이외에도 많습니다. 국가 이미지를 바꾸는 일종의 rebranding 작업인 셈입니다. 허나 이번 터키 국호 변경을 두고 일각에서는 십구 년째 장기 집권 중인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내년 선거를 앞두고 국내 실정을 무마하고 지지층을 모으기 위해 정통성을 앞세우는 한편 미국, 러시아 등 강대국 영향권에서 벗어나려는 민족주의 흐름에 편성하려는 의도라고 꼬집기도 합니다. 개인의 이름이 나름 여러 의미를 가진 소중한 것일진데 하물며 나라 이름에서야 더 말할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국호는 문화와 문명과 함께 정체성 외에도 어떠한 국격을 갖추었느냐에 따라 그에 맞는 국가의 가치가 더해지는 것일 테니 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